자 다음은 아기병사 형식씨가 두대 가족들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플레이리스트인데요 네네. 팝이 나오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어, 비바라비다 콜드플레이의 노래인데요 어, 이 노래를 처음 접하게 된게 제가 그 아이돌 로맨틱 더 로맨틱 그서 했었는데 어, 그 방송을 보고 있는데 딱 제주도를 이렇게 카메라가 싹찍고 지나가는데 이 음악과 함께 딱 나오는 아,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그 음악이 계속 가슴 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떠나고 싶거나 뭔가 좀 신선한 리프레시를 하고 싶다 이럴 때 굉장히 이 노래가 계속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어, 멤버 케빈 형이랑 항상 뭐밥 먹으러 가거나 뭐 이렇게 자주 해요. 그럴 때마다 그 음악을 딱 틀고 이 노래를 하면 듣고. 되게 리프레시 되는 것 같아요. 항상 하루를 시작할 때 들으면서 시작하면 어, 굉장히 좀 좋아요. 음. 그, 사실, 부대에서도 굉장히 자주 들려드리고 좋아하는 아, 그. 노래거든요. 네. 좀, 어, 놀랐어요. 음. 우리 광희 씨도 이 노래 들어봤어요? 아니요. 음. <laughs> 노래는 이상하다라는 곡이죠? 그렇습니다. 박효신씨의 곡. 네. 아 이상하게? 그러니까 제가 이 노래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어, 이런 이 가사에 포함하는 그런 일은 제가 이렇게 해보진 않았어요. 경험은, 경험은 없지만, 없었지만 들으면서 네. 내가 정말로 그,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처럼 이 가사가 어떤 가사인데요? 난 분명히 사랑하는데 사랑하는데도 난 웃고 있고 이런데도 음. 사랑하는 음. 얘가 나를 보고 웃어주고 있는데도 막 불안하고. 근 그런 느낌인데 굉장히 어, 내가 경험한 것처럼 이렇게 와닿더라고요. 오 마치 내가 네, 좀. 그래서, 그래서 아, 이거는 정말 부르고 싶다. 팬 여러분들께도 뭔가 들려드리고 싶다 해서 한 번은 제 목소리로 이렇게 녹음을 해서 이렇게 그 인터넷에 또 올렸던 적이 있어요 아, 이 노래를. 네. 그러면 형식 씨는 최근에 여자 때문에 설레어 본 적이 언제예요? 여성 때문에. 그, 이상하다, 저희, 이 기분 저희 진짜 했다. 사나이 하면서 이제 미문 어. 공연 왔을 때 <laughs> 어, 그때는 어떤 그룹이 동료? 에? 아 되게 많이 오셨었어요. 어. 근데 볼 때마다 어 되게 새로운 느낌의 그런 걸 받더라고요. 전혀 어, 내가, 가, 내가 왜 이러지? 네, 항상 아니, 같은 무대에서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같이 하던 동료였었는데 탈라그룹 밑에서 이렇게 보니까 어, 느낌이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 굉장히 더 매력적으로 보이죠. 어 진짜 여자로 보이고 예 음. 네, 되게 신기했어요. 또 대시할 겁니까? 아, 그래도 대시나 아니죠. <laughs> 자, 제국의 아이들 노래가 나옵니다. <laughs> 네. 아, 이게 사실 뭐, 홍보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, 네. 아, 정말 저희 곡인 걸 떠나서, 아, 정말로 곡 자체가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. 네. 제목만 보면 팬들한테 하는 얘기 같아요. 맞아요. You are my sweetie. 네. 이게, 팬분들에게도 포함이 된 거지만, 이게 또 이제, 시청자, 아, 청취자분들이 들으면, 또 뭔가, 아, 이런 설렘, 이런, 정말, 모든 걸다 퍼주고 싶을 때그 기분 있잖아, 요 그때. 응. 예. 누나, 얘가기가잘 되고 나서 나온 노래고, 복자가 얘한테 파질 제일 많이 줬어요. 우리 광희 씨몇 마디 하셨어요, 여기서? 영화를 보러 갈까? 뭐 수질 나오더라요 내가 <laughs> <얘가> 다 부르고 <부르구먼>. 막. <laughs> 아니, 달달해야 되는데, 예. 야, 뭐 할까? 뭐 할까? 이러니까. 너무 낮아가지고, 아래서 어 가지러 갈까? <laughs> 가연 <laughs> 아, 광희씨 파트 어느 파트 2절에 2절에 붙을 거야 아, 못 들어요. 네, 네. 미안해요. 예, 다시 한 번만 들려줘요. 본인 말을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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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러 갈까? 너무 낮아 가지고. 아, 자, 진짜. 그러면 형식 씨가 여기서 살짝 얹어 줄까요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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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얼굴을 보면 너의맞찬가 <laughs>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제국의 아이들의 u 아 M의 Sweetie까지 들어봤는데요. Yeah.